국어 문제를 잘 풀려면 국어 공부를 해야 합니다. 수학 문제를 잘 풀려면 수학 공부를 해야 합니다. 마음을 잘 다스리려면 마음 공부를 해야 합니다. 국어 시험을 망쳤다면 국어 공부를 해야 할 때입니다. 수학 성적이 나쁘다면 수학 공부를 해야 할 때입니다. 마음이 답답하고 괴롭고 슬프다면 지금이 바로 마음 공부를 해야 할 때입니다. 마음 공부의 첫걸음인 간단한 명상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허리를 반듯하게 펴고 편안히 앉으세요. 의자에 앉아도 되고 침대에 앉아도 됩니다. 방바닥에 책상 다리를 하고 앉아도 상관없습니다. 어떤 자세든 중요한 것은 허리를 곧게 펴는 것입니다. 손을 편안하게 놓고 입술을 다물고 눈을 살짝 감습니다. 목과 허리는 반듯하게 세우고 어깨 힘도 빼도록 합니다. 자세를 잡았으면 이제부터 편안하게 숨을 들이쉬고 숨을 내쉽니다. 절대 힘을 주거나 잘하려고 애쓰지 마세요. 최대한 힘을 빼고 그저 편안하게 자연스럽게 숨을 들이쉬고 숨을 내쉬는 것. 이것이 바로 명상의 핵심입니다. 자, 제가 알려드린 대로 호흡을 시작하면 이제부터 머릿속에서 놀라운 전쟁이 일어날 것입니다. 아마도 명상을 시작하고 얼마 되지 않아 머릿속이 온갖 잡념과 망상으로 출렁거릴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인정할 것입니다. 아, 가만히 숨 쉬는 것이 참 어렵구나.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는 갖가지 상념으로 도저히 고요한 명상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들 저에게 묻습니다. 어떻게 해야 잡념과 망상이 사라지나요? 그런데 혹시 알고 계시나요? 잡념과 망상이야말로 진정한 명상의 열쇠입니다. 잡념과 망상을 거부하지 마세요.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세요. 단, 생각의 소용돌이에 휩쓸리지 말고 그 생각의 흐름을 그저 바라보세요. 이 세상 어떤 존재도 생각을 멈출 수가 없습니다. 다만 그 생각을 바라볼 수는 있습니다. 당신을 괴롭히는 잡념과 망상을 밀어내려 하지 말고 바라보세요. 그저 바라보세요. 가만히 바라보세요. 한낮에 하늘을 올려다보면 구름이 흘러갑니다. 구름은 오고 가는 실체 없는 존재입니다. 저절로 모였다가 저절로 사라질 뿐입니다. 실체도 없는 구름에 애써 집착할 필요가 없습니다. 명상할 때 밀려오는 잡념과 망상이 저 구름과 같습니다. 구름 같은 잡념과 망상에 신경 쓰지 마세요. 그저 일어나고 사라질 뿐입니다. 구름 너머에 있는 파란 하늘을 보듯이 망상 너머에 있는 환한 마음을 꿰뚫어 보세요. 당신은 참 복이 많습니다. 아주 오래된 명상의 역사 속에서 수많은 수행자가 어렵게 찾아낸 명상의 핵심과 본질을 당신은 아주 쉽게 배웠으니까요. 물론 명상의 온전한 성취는 당신의 노력에 달렸습니다.
이론과 실제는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지금 앉아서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음 공부로 당신의 마음이 평온하길, 명상수행이 당신을 자유로 이끌어주길, 100가지 이론과 1000가지 말보다 직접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